동기부여365 이태원 참사 156명 원원들이 매몰광부 2명 살렸다. 하늘나라에서 참 평안을 누리소서. 14개국 26명의 외국인을 포함해 156명의 젊은이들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경찰 지휘부의 기가 막힐 정도의 안이한 대처로 얼마든지 막을 수 있는 일이 대참사로 귀결됐습니다. 현장 담당 경찰관의 교통기동대라도 빨리 보내달라고 요청했지만 참사 발생 1시간이나 지나서야 도착했습니다. 교통기동대의 위치는 참사 현장에서 5분 더 걸리지 않는 곳에 있었습니다. 기동대만 제때에 왔으면 이런 대참사는 얼마든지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동대 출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이임재 용산경찰서장, 김광호 서울경찰청장, 윤희근 경찰청장의 지휘부가 제자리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경찰청장은 서울 이태원에서 대규모 집회가 예고되어 있는데도 서울을 떠나 충북 제천에서 지인들과 등산 뒤에 술 마시고 자느라고 전화도 문자도 받지 않았습니다. 치안의 총책임자가 술 마시고 자느라고 비상 연락을 받지 못한 것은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태원 상인단체와 용산서 일선 경찰들도 용산구청과의 간담회에서 안전사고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청과 용산구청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서 156명의 젊은이들이 어처구니 없이 희생됐습니다. 대한민국 온 국민이 이번 대참사의 충격으로 너무나 애통해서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신뢰도는 땅바닥으로 떨어졌고 자식을 잃은 부모들의 그 큰 슬픔을 그 누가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156명의 영혼들이 매몰광부 2명을 살리고 갔습니다. 부디 눈물도 고통도 없는 하늘나라에서 참 평안을 누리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